소나기는 피해야 하지만, 응? 아, 연명한 농부는 소낙부에 씨를 뿌린다. 응? 아, 아침에 이천사백오십칠, 어? 아, 이 절호의 기회를, 어? 아, 놓쳤다. 종가 베팅, 어? 하려고, 아, 나간 사이에, 어? 아, 금투가 올려버렸네. 어? 오, 양아치네. 어? 아, 아쉽다. 아쉬워, 아쉬워, 아쉬워. 응? 아, 엘앤에프 이십삼만 이천사백 원. 아, 이때 사 퍼센트 빠지면서, 응? 아, 등골에 식은땀이, 아, 매수 못했다. 응? 했어야 됐는데, 그죠? 에, 빠져봐야 지가 어디까지 빠지겠어요. 아, 정말 아쉬운 하루, 아, 아쉽습니다. 에? 에.